접힌 귀 아래 숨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 고요한 동반자이다. 일. 첫 만남. 모카가 새 집에 온 첫날 주인은 훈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 가지 중요한 약속을 했죠. 모카야, 내가 먼저 나를 믿을 때까지 기다릴게. 훈련의 첫 단계는 명령이 아니라 신뢰의 시간입니다. 모카는 주인의 냄새를 익히고 손의 온도를 기억했습니다. 그 손이 자신을 억지로 끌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순간 훈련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 첫 훈련. 삼 일째 되는 날 주인은 간식을 손에 쥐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모카. 모카는 고개를 들었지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그저 미소만 지었죠. 다음 날 같은 방식으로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름을 부르고 모카가 눈을 마주치면 간식을 살짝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잘했어, 모카야. 며칠 뒤 모카는 주인의 목소리만 들어도 꼬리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건 이름은 좋은 일이라는 학습이 자리 잡은 순간이었죠. 훈련의 첫 법칙은 보상은 즉시, 명령은 짧게입니다. 삼. 두 번째 훈련. 스코티시 폴드는 영리하지만 천천히 배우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모카의 주인은 기다림을 가르치기로 했습니다. 간식을 손에 쥔 채 기다려 라고 말한 뒤 몇 초 동안 가만히 있었죠. 모카가 달려들지 않으면 바로 보상을 줍니다. 이 과정을 매일 반복하자 모카는 점점 더 오래 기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손을 내미는 훈련. 손바닥을 펴고 손이라고 말하면 모카가 발을 살짝 올려놓습니다. 이건 단순한 트릭이 아니라 주인과 고양이의 감정 연결 훈련입니다. 고양이가 자신의 신체를 내어준다는 건 가장 높은 수준의 신뢰를 의미하니까요. 사. 세 번째 훈련. 스코티시 폴드는 귀 청소, 빗질, 발톱 자르기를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카의 주인은 매번 조금씩 익숙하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빛을 보여주고 냄새를 맡게 하고 그 다음 살짝 빗어보고 바로 간식으로 보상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며 익숙하게 만듭니다. 훈련의 핵심은 강요가 아니라 긍정적 기억을 심는 것입니다. 모카는 결국 빛을 보면 도망치지 않고 아, 이제 쓰다듬는 시간이구나 하고 편안히 앉게 되었습니다. 오. 네 번째 훈련. 스코티시 폴드는 말이 적습니다. 그 대신 몸짓, 꼬리의 방향, 귀의 각도로 감정을 표현하죠. 모카가 꼬리를 살짝 흔들며 주인을 보는 건 기분 좋아요의 신호입니다. 귀를 뒤로 젖히면 그만하고 싶어요. 주인은 이런 신호를 이해하며 훈련의 속도를 조절했습니다. 그래서 모카는 훈련을 억압이 아니라 대화로 느꼈습니다. 훈련의 절반은 고양이를 가르치는 것이고 나머지 절반은 사람이 배우는 과정입니다. 육. 다섯 번째 훈련. 모카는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인지훈련 문제 해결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작은 박스에 간식을 넣고 뚜껑을 살짝 덮어둔 뒤 말했습니다.
찾아봐, 모카. 모카는 냄새를 맡고 발로 밀고 이빨로 살짝 물었습니다. 결국 뚜껑을 여는데 성공. 그 순간 주인은 박수를 치며 대단해 라고 말합니다. 모카는 뿌듯한 얼굴로 꼬리를 세웠습니다. 이런 놀이 훈련은 두뇌 자극, 자신감 향상, 스트레스 해소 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칠. 여섯 번째 훈련. 모카가 식탁 위에 올라갔을 때 주인은 큰 소리로 꾸짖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니야 라고 짧게 말하고 부드럽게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앉아있는 모카에게 간식을 줬죠. 이건 금지가 아니라 올라가는 대신 이 자리에 있으면 보상이 있다는 학습입니다. 스코티시 폴드는 부드러운 어조와 일관성으로 훈련해야 합니다. 큰 소리나 격한 반응은 그들의 마음을 닫게 만들 뿐입니다. 팔. 일상의 훈련. 이제 모카는 자기 이름에 반응하고 기다리고 손을 주고 주인의 감정도 읽습니다. 하지만 주인은 알고 있습니다. 훈련은 목표가 아니라 관계의 한 방식이라는 걸요. 그래서 오늘도 모카와 짧은 놀이 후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잘했어, 모카야. 모카는 눈을 살짝 감고 그 말 속에 따뜻한 진심을 듣습니다. 구. 결말. 스코티시 폴드는 천재 고양이가 아닙니다. 하지만 천천히 깊이 배우는 고양이입니다. 그들이 배우는 건 행동이 아니라 사람의 신뢰, 목소리의 온도, 손끝의 감정입니다. 훈련은 가르치는 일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언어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모카의 귀는 여전히 접혀 있지만 그 귀로 주인의 마음을 들으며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제 내 말은 들리지 않아도 마음은 들려요.